속보입니다. 새로운 시작, 용적률 사백 퍼센트의 문래현대 삼 차 아파트 재건축에 대한 소식입니다. 캐스터 연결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문래현대 삼 차 아파트 재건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삼십사 년 된 아이들이 놀 수 있는 공간이 부족하고 주차가 어려운 노후화 아파트인 문래현대 삼 차가 지난 삼월 팔일 서울특별시 도시계획조례 통과에 따라 용적률 사백 퍼센트 최고 이십사 층, 안양천과 도림천 조망이 가능한 아파트로 거듭날 예정입니다. 이십오 년 일월 건축심의 완료, 이십오 년 사월 시공사 선정, 이십육 년 하반기 일반 분양, 이십구 년 오월 입주 예정이며 재건축 시 이편한 세상 문래 에듀플라츠보다 일억 이상 이익이 발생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현재 부동산 불황기에 대한 우려로 재건축을 관망하는 일부 소유자들이 있으나 전문가들은 미국의 기준금리는 올 하반기부터 인하하여 이십육 년 이 퍼센트대로 떨어질 것을 예상. 미국 금리 인하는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에 긍정적 영향을 줄 것입니다. 미국 금리 저점인 이십육 년 하반기는 문래현대 삼 차 재건축 일반 분양 시기와 일치하기에 이십칠 년 삼월 대통령 선거 전 성공적인 분양을 위해 신속한 사업 추진이 필요합니다. 재건축은 우리 아파트의 미래를 준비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. 새로운 시작을 위해 우리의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더 높은 프리미엄을 창출하고 고급스러운 주거 환경을 누릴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. 재건축 동의서 접수 안내 무궁화 신탁 공이 이육삼사 일일칠오.